안녕하세요. 팽이버섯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반찬 레시피입니다. 간편하고 건강한 레시피이니 꼭 만들어 보세요. 팽이버섯은 밑동 제거 후 가볍게 헹구고 두껍지 않게 찢어줍니다. 파를 작게 썰어주세요. 홍고추는 씨 빼고 작게 썰어줍니다. 찜기에 물이 끓으면 팽이버섯 담습니다. 뚜껑 닫고 센 불로 삼 분 찌면 돼요. 삼 분 후 체에 옮겨 식힙니다. 검은깨를 갈아주세요. 식은 팽이버섯은 물을 아주 살짝만 짭니다. 너무 꽉 짜면 푸석하고 버섯 단맛이 사라져요. 나물이 질퍽하지만 않을 정도로 가볍게 짭니다. 파, 홍고추, 다진 마늘 삼분의 일 큰술, 고운 소금 반 큰술, 참기름 한 큰술 넣고 버무리세요. 맛보고 입에 맞게 고운 소금으로 간 맞춥니다. 검은깨 넣고 버무리세요. 검은깨가 없다면 참깨 넣어도 좋습니다. 골고루 버무리면 오늘 요리 끝! 팽이버섯찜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